아, 여기는 아라한강갑문입니다. 오, 사람들이 엄청 많, 많습니다. 아, 여기서부터 저 자전거 캠핑을 시작해 갖고 어, 충주 방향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인증했습니다. 오, 지금은 여의도로 가고 있습니다. 이 서울 지역에는 엄청 사람들이 많아요. <laughs> 서울만 벗어나면 이제 사람 없고, 오늘은 특히 일요일, 일요일이라서 이제 사람이 많은 것 같습니다. 아, 여기는 여의도, 여의도 인증센터입니다. 아, 여기가 뚝섬 부근 같은데 여기서 점심을 잘 먹었습니다. 점심은 비화식으로 주먹밥을 먹었습니다. 어, 주먹밥에는 그 뭐야 뭐 이것저것 해가지고 김가루도 넣고 참기름도 뿌리고 뭐 이래가지고 한 다섯 개 정도는 싸운 것 같습니다. 내일까지는 뭐 계속 주먹밥 먹어야 됩니다. 나루 자전거 인증센터입니다. 저 북쪽으로 해서 뚝섬 쪽으로 가도 되고, 요거는 네이버 지도하고 위치가 좀 다르니까 네이버 지도 보고 오다가는 하고는 위치가 서로 안 맞습니다. 여기 바로 옆에가 요 세븐일레븐입니다. 야, 이렇게 좋은 계절에 자전거를 타고 나갑니다. <laughs> 매일 추울 때만 나가고 덥고 더울 때만 나간 것 같은데, 야, 지대로 지대로. 응, 날씨가 딱 좋습니다. 오늘 밤에는 뭐 추울 것 같은데 뭐 옷 이것저것 뭐 이래 갖고 와 있으니까 뭐 많이 입으면 될 것 같고 그렇습니다. 어, 조금 가면 이제 능내고, 그 예전에는 이 길도 몇 번 다녔지만 그때는 저 그 인증을 안 했어요. 이 앞에 가서 이제 조금 가면 능내역 인증센터가 있습니다. 인증을 합니다. 어, 인증을 하는 이유는 그 저도 저 이제 자전거를 이렇게 자전거 캠핑을 돈 안 들이고 뭐 사 먹지도 않고, 그러니까 저 내가 직접 해 먹고 텐트 치고 자는 걸 갖다가 이백 몇십 일을 했는데 증거가 없어, 증거. <laughs> 그래가지고 어, 부랴부랴 해가지고 그 사대강하고 동해안하고 제주도하고 이렇게 싹 다 하고 그걸 그랜드 슬램이라 그러나, 아, 그거를 이제 그 뭐 오늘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. 시간 되는 대로 해가지고. 근데 지금 이거 완전 가을 날씨 진짜 좋아요. 물론 밤에는 좀 이제 춥겠죠. 춥겠지만, 그러니까 이제 목적이 뭐냐면, 어, 자전거 저가 이제 원래는 십만 원 주고 샀는데 그냥 요즘 십만 원짜리 물가가 올라갖고 없을 것 같고, 한 이삼십만 원짜리 중고 있잖아요. 그 디스크 브레이크. 아, 디스크가 좋은 것 같아. 그 요걸로 하면, 옛날에는 패드 브레이크 뭐 십팔만 원짜리 삼천리 자전거를 했는데, 요거는 한 지금 한 십이 년 된 자전거예요. 십이 년, 십이, 삼 년 된 저 중고 십만 원 주고 산 거 지금 한 삼 년째 쓰고 있는데, 어, 이거 괜찮아요, 이거. 이렇게 이런 거 해갖고, 그 할 수 있다 그런 게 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. 할 수 있다. 돈 하나도 안 들이고 그냥 나오면 자유예요. 그 어제 아래, 아니, 앞전 주에는 뭐 호캉스 일 박 이 일 해봤고, 어제는, 어제는 저, 그, 어제 아래구나. 일 박 이 일 저 뭐야, 콘도 이제 그 수련원인가 그거 갔다 왔었는데, 아, 솔직히 보면 이거, 이거 있잖아요. 텐트 치고 밤에 자면 완전 진짜 꿀, 개꿀이라, 개꿀. <laughs> 그 호텔이나 콘도 못지 않습니다. 그리고 이, 이렇게 날씨가 싸늘할 때는 좋은 게 뭐냐면, 제가 지금 요번에 올 때는 지금 뭐지? 그거 저 주먹밥, 주먹밥 만들 때는 이제 밥을 한, 한 솥 해가지고 그, 그 집에서 먹는 뭐 양념류 뭐 찌끄레기 같은 거 이런 거 있잖아요. 아니면 김치 좀 이렇게 좀 그런 거, 그런 거 하고 그냥 넣어서 볶고, 볶을 때 뭐 좀 영양 보충해서 계란도 몇 개 넣고, 그 다음에 뭐 소고기도 좀 있으면 잘라 넣고 뭐 이래 가지고 볶아 가지고 그 참기름도 듬뿍 넣고 저 김가루 뿌려 가지고 내가 보니까 한 지금 근 이틀치를 해왔어. 이틀치. 이틀치를 해왔는데, 물론 이제 뭐 나머지 그 다 그, 그 누룽지하고 다 그런 갖고 다녀요. 갖고 다니는데, 그래가지고 그걸 된장국 끓여서 이제 먹으려고 이제 그렇게 한 건데, 겨울에는 음식이 상하지도 않아요. 아, 겨울에는 날씨가 쌀쌀하면 상하지도 않고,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장점이 있어요. 샤워 안 해도 되고, 특히 벌레가 없어져요. 벌레가. 그리고 잠자기도 좋고 아주 좋습니다. 이게 추우면은 옷 좀 더 갖고 와야 되는데, 내가 옷을 조금 지금 저 경패딩을 갖고 왔거든요. 좀 그 오면서 아 좀 약간 쌀쌀해 갖고 집에 빠꾸 해가지고 장갑도 좀 그 그걸 좀 두꺼운 거, 그 다음에 패딩도 약간 좀 그럴라다가 아이고 막 그, 그래도 한번 그 괜찮을 것 같아 가지고, 아니라 저처럼 물병 두 개에다가 바구니 하나 얹고 위에 배낭 하나 얹고 뭐 이런 식으로, 중요한 거는 이 리터 물병 두 개, 그 다음에 그 바구니 하나 얹고, 어 그렇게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그 짐받이가 잘못하면 떨어지니까, 제가 이번에 실험해 봤는데 나사가 자꾸 빠져나가요. 빠져나가면 걱정할 거 없고 그냥 철사를 갖고 저 벤치 철사 하나 잘라 갖고 그 한 두 개 잘라가 이어 갖고 있잖아요. 벤치로 돌려보면 되더라고. 지금 제가 그러고 있어요. 철사 두, 두 가닥 넣어 가지고 그 벤치로 돌려놨거든요. 저 그렇게 하면 되니까 간단해요. 결국은 이렇게 해서 할, 이렇게 해서 하, 하면 뭐 자기가 마음 먹고 싶으면 언제든지 나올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제가 그걸 이제 그, 이, 그렇게 해서 그 그랜드 슬램, 그러니까 동해하고 사대강하고 제주도를 다 돌았다. 그걸 하기 위해서 이제 오늘 이렇게 나가고, 오늘 출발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짐, 짐을 가볍게 하는 것도 그게 뭐, 그 제가 뭐 한번 그거를 짐을 한번 일일이 소개를 하겠는데, 그 가, 어, 지금도 이제 저 오늘은 이제 물을 좀 안 갖고 다녀요. 앞전에 물을 갖고 다니다 괜히 무겁기만 하고 뭐 댕기다 보면 뭐 물 나온 데까지 가는 거야. 그냥 물, 물이 필요하면 물이 피, 거의 한 필요하기 어느 정도 시점에서 물이 나올 때까지 그냥 계속 이런 식으로 가는 거고, 잠자리가 필요하면 좀 잠을 자야 되겠다 싶은 시점에서 계속 그 나올 때까지 이제 가면 되는 거니까. 왜냐면 여기 길 옆에서 거의 다 웬만하면 다 구할 수 있더라고요. 왜냐면 주로 화장실이 있으면은 거기 주변에가 다 뭐 잠잘 자리고 아니면은 물도 있고 그러면 그 물도 구할 수 있고 이러기 때문에 그냥 나올 때까지 그냥 이렇게 가면 됩니다. 이제 우리나라는 참 잘 돼 있어요. 그리고 이제 짐을 그 가볍게 하는 거는 좀 그 약간 요령이 필요하다나 뭐 어떻게 하다나 하여튼 그게 과제야, 과제. 어떻게든 그 예를 들어서 저는 그 애들 그 수저통 있잖아요. 수저통 안에 들어가는 게 과도가 들어가고 거기에 그 치약 칫솔 들어가고 그 다음에 젓가락 숟가락이 다 들어가요. 뭐 그런 식인 거고, 코펠 안에는 뭐가 들어가냐면은 그 가스가 들어가고 가스 한 통이 들어가고 코펠 안에, 그러니까 코펠에는 큰 코펠, 작은 코펠, 후라이팬, 그렇죠. 어, 거기에 뭐가 들어가냐면 이제 바람막이 들어가고 가스 들어가고 라이터 두 개 들어가고 그 웬만한 거 다 들어가요, 거기에. 그러니까 주방기구 딱 그런 식으로 딱 되거든요. 그런 식으로 자기가 세팅을 할 수 있으면 딱 그, 그 뭐야, 그 짐 별로 안 하고도, 짐 별로 없이도 어디 가서 뭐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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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밥 안 사 먹고도 어디 가서 안 들어가 자고도 다 됩니다. 그리고 또 참고로 조금 이렇게 뭐 애매모호하다 싶으면 뭐 목욕할 때 있으면 한 번씩 목욕하고 다니면 좋습니다. 그리고 이제 하나로 마트 이런 거 이용하면 되고, 그러니까 아주 편리하게 돼 있어요. 뭐, 뭐, 짐 많이 안 갖고 다녀도 됩니다. 어, 짐 줄이는 거 요령으로 또 음식물 같은 경우에 제가 봐서 된장이 상당히 그, 저, 어떤 사람한테는 그 된장이 좋아하는, 저 같은 경우는 된장을 좋아하는데 그 된장 안에다가 뭐 고추라든지 마늘 같은 거 같이 집, 같이 집어넣어 버려요. 그리고 국 끓일 때 한 숟가락 떠, 한두 숟가락 떠갖고 그냥 끓이면 그게 국이 되는 거고, 어, 그 다음에 미역 같은 거 가벼워요. 미역 같은 거 갖고 다니면 잘 뭐, 어, 좋아하는 사람들은 미역 같은 거 갖고 다니면 가볍고 그거 좋습니다. 그 요번에는 그 주먹밥을 다 먹으면 그때 이제 그 재료를 사려고 해요. 그 재료라는 게 별거 없고 그 다른 거 필요 없고 그냥 누룽지가 있기 때문에 라면은 아예 오늘 하나도 안 갖고 있었고, 요번에는 라면 하나도 못 먹을 것 같아요. 그냥 계란 한 판 사가지고, 계란 사가지고 저, 저, 뭐 후라이 해 먹으면 돼, 후라이. <laughs> 짐을 한번 줄이는 방법을 연구해 보려고요. 항상 오면 그래도 이제 가스는 두 개만 해도 사실 충분하거든요. 근데 이상하게 가스를 세 개나 갖고 다녀. <laughs> 가스를. 그, 그 뭐야, 코페란 하나 들어가 있고 두 개를 더 갖고 다니니까 그 가스를 세 개 갖고 다니는. 하여튼 가스는 다이소 가면 이천 원 해요. 딴 데 가면 사, 예를 들면 삼천 원, 삼천오백 원 하는데, 근데 가스만 있으면 그게 걱정이 없거든. 그러니까 마음 편하라고 하나 더 갖고 다니는데 하나가 한 삼백 그램 정도 되려나? 막 그래도 그거는 워낙 효과가 큰 거기 때문에 가스는 뭐 세 개 갖고 다니면 한 십 일 정도 되거든요. 요번에는 한 사, 오 일밖에 아니, 사, 사, 삼, 사 일, 오 일밖에 아니기 때문에 가스 뭐 두 개만 해도 충분한데. 짐 줄이는 방법으로는, 아, 그, 지금 저 같은 경우에 그, 요번에는 이제 주먹밥을 많이 갖고 왔잖아요. 그죠? 좀 그게 주먹밥 무게가 한번 내가 보기에 한 삼 킬로그램 될라나? 이, 삼 킬로그램 될 건데, 그, 그 대신에 뭐 라면이나 계란을 지금 안 갖고 다니거든요. 다 먹고 나면 그때 라면하고 계란 한 판 사갖고 다니려고 합니다. 어, 미리 구매를 안 하고 자기가 나중에 하나로마트나 이런 걸 찾으면은 뭐 그런 게 마트가 나와요. 다니다 보면 옆에 찾아갖고 세면 되니까, 국토종주길에서 세서 자기가 사면 되는 거니까 꼭 필요하면 뭐든지 간에 그 미리 걱정을 해갖고, 아, 뭐 어디 물 걱정하고 필요하, 당장 내가 필요하지 않은데 물 걱정하고 잠자리 걱정하고 물건 걱정하면 그, 그게 이제, 이제 힘든 거라. 짐이 많아지고 막 이렇게 막 그러거든요. 그러니까 조금 완전히 좀 부족하다 싶고 완전 막, 막 따랐을 때 그때 준비해도 될 것 같습니다. 아, 여기가 능내입니다. 근데 여기서 보니까 여기서 그 잘못 모르고 갔다가 다시 왔는데, 어, 잘한 것 같아요. 그 대신에 내일은 이제 뭐 춘천, 춘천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그게 혹시 효율적이에요. 오늘 그 안 그랬으면 여, 이걸 바로 찍고 바로 저 충주로 갈 뻔했는데, 아이고, 그게 아니라 요거 찍고 다음에 요 밝은 광장 찍고 북한강 갔다가 다시 내려와서 충주로 내려가야 됩니다. 능내 근처에 텐트를 쳤습니다. 어, 위에는 지붕이 있고 바닥은 저 뭐야 벽돌이네, 벽돌.